안녕하세요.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전국에 계신 전자올겐을 진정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전화 상담을 많이 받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전자올겐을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그래서 제가 더더욱 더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누구든지 연주를 잘하고 싶습니다. 멋있게 하고 싶고. 그렇지만 마음과 뜻대로 되질 않습니다. 제가 음악을 해봐도 굉장히 음악은 어려운 학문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런데 기본을 잘 닦아 놓으시면 일취월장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취월장 하실 수 있는 비결은 첫째, 운지하고 타치법에 있습니다. 음색에 따라서 틀려야 되고, 전자올겐은 그 많은 음색들이 들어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똑같이 패턴을 치면 음색만 바꿔질 뿐이지 감정은 그렇게 묻어나지 않습니다. 전자오르간의 기본 톤은 오르간 소리지만은 오르간 소리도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 소리에 맞춰서 접점의 계산이 나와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 입문하신 분들은 이 말이 어떤 말인가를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제 꾸준히 공부를 하시면 그 방법을 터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천년바위라는 곡을 가지고 말씀드릴까 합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지만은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 부분의 변화가 일어나야지 전자올겐의 맛이 나옵니다. 그 맛을 내려면은 운지하고 타치가 돼야 된다는 사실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제가 악보대로 천년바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자, 이거는 이제 원악보대로 제가 넣습니다. 참 거기서 변화를 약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오르간 톤으로 해서 천년바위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음색에 따라서 접점 시간이 느끼지 못할 정도 차이를 둬야 됩니다. 자, 그럼 관악기 톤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너 색소폰 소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접점이 좀 짧아야 됩니다. 자, 테너 색소폰 톤을 제가 써봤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실제 색소폰을 연주하는 것처럼, 그런 맛을 살리려면은 타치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 오르간 소리하고 그 관악기 소리하고 이제 중간 타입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현악기 소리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현악기 소리는 약간 접점이 관악기 소리보다는 0.01초라도 타이밍이 머물러야 됩니다. 자, 이런 것 모든 거 참고하셔 가지고 질문사항이 있으면은 꼭 저한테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제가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자 오르간의 동호인으로서 저보다 선배분도 계시고 나이가 어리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고 질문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꼭 전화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